안녕하세요. 그림같은집입니다. 오늘의 그림같은집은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총 오십 세대 예정 중이며 현재 일 차 여섯 세대 분양 중입니다. 대지는 백오십오 평부터 백칠십 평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현재는 엘피지 벌크이지만 도시가스가 확정된 상태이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삼 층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상 옵션으로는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 세탁기 건조기 등 주방가전과 세탁가전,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총 다섯 대 등등 다채로운 무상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번 그림같은집은 성남 판교 등으로 이동이 수월한 경강선인 초월역이 자차 육 분 거리에 위치하며 성남 장호원간 고속화도로 쌍동 제이씨는 약 오 분 거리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외관의 모습입니다. 주차는 지상주차로 네 대까지 주차 가능하며 벙커 주차장 타입도 있습니다. 싱그러운 잔디와 원목 데크로 꾸며진 정원입니다. 디딤돌이 그림같이 깔려있고 금강송과 공작단풍 등 여러 조경이 어울려 아름다운 정원의 모습을 연출합니다. 건물의 외관은 롱브릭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전실에는 다섯 칸의 긴 신발장과 옆으로 단이 낮은 신발장을 배치해 윗공간을 장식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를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이면창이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뛰어나며 싱그러운 정원이 보이는 배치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입니다. 큐브형 후드와 함께 조리대가 넓고 다이닝 공간도 충분해 넓은 식탁도 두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 다용도실에는 보조 주방이 따로 설치되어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냄새나는 음식 조리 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 공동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이지와 우드톤으로 중후한 느낌의 욕실입니다. 일 층 침실의 모습입니다. 네모 반듯한 구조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되어 있습니다. 아래 계단을 활용한 팬트리 공간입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입니다. 침실 입구에 wainscoting 포인트가 아름다운 침실입니다. 사실 이번 그림 같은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통창이 넓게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우수하며 우드와 화이트로 볼륨 있는 침실을 연출합니다. 침실 안쪽으로 넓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화장실 공간, 그리고 자쿠지 욕조 공간으로 나누어져 활용도 있게 사용 가능합니다. 세면대가 욕실 공간과 분리되어 건식과 습식으로 분리해서 사용 가능하세요. 전면이 투명 유리로 설치된 붙박이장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저는 이곳을 보고 너무 예뻐서 감탄이 절로 나왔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유리 드레스룸 인테리어라고 합니다. 스타일러 무상 옵션 설치되어 있고 옷장 안쪽으로 조명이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 더 예쁜 공간입니다. 시스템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세탁실입니다. 세탁가전 빌트인 되어 있고 전자동 빨래 건조기도 무상 옵션입니다.
이 층 공동욕실입니다. 일 층 욕실과 같은 구조이며 일체형 비데 옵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일 층 침실보다는 넓은 사이즈입니다. 삼 층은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이 방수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고 안전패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그림같은집은 어떠셨나요? 시청하신 영상 외에 다른 현장들도 있으니 댓글이나 유선 문의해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